와, 이 두 번째 정상에 왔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, 아무것도.
어.
시야가 이렇게 안 보여가지고 어떡해요?
예, 저는 지금 고글도 벗었어요. 예, 고글을 요번에 아, 이게 주간용으로 안, 저희 주간용만 가져와가지고, 아, 예,
어, 응. 아, 이 투어 다닐 때는 야간용을 갖고 다녀야 되고, 또 이렇게 우비 같은 거 이런 거, 이런 거 갖고 다녀야 돼.
예, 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게 아무리 스키복이 방수 기능이 좋아도 이게 우비 입는 거랑 안 입는 거랑 완전 다르거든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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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게 자꾸 눈이 <laughs> 이 자꾸 요 사이로 들어와가지고 오늘, 예,
어, 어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사실은 이렇게 쌀이 눈이나 이렇게 눈 많이 내리는 날은 스키 타는 게 불편해, 되게.
예, 예,
웬만하면 원래 안 타는 건데 <laughs> 투어 왔으니까 타야지. 그리고 또 시야도 이런 식으로 안 보이니까 면이 안 보인단 말이야.
그쵸. 예, 예, 면이 안 보여요.
예, 면이 안 보일 때는 면을 보고 타면 안 돼.
예, 아, 예, 감각으로요?
저 멀리 내려가는 사람을 보고 그냥 발의 감각으로 타야 돼. 어, 감각으로 이렇게 밑에만 보고 저 멀리 보면서. 그러지 않으면 그냥 툭 하고 넘어진다고.
예, 그럴 것 같아요.
크게 다칠 수도 있고.
예. 안 그래도 넘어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, 지금.
어, 어, 그러니까 이런 날은 되게 조심해서 타야 되는 건데, 우리도 조심해서 계속 아까 또 이 이런 데 들어갔는데 <laughs> 돌 밟히고 그래가지고
예, 예, 예. 예. 저 밑에 긁혀가지고, 어, 멈췄잖아요, 가다가.
어, 어, 이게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내렸는데 그거 갖고는 어저께 상태 보면은 부족해서 안 돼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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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, 그래도 뭐 또 이렇게 그루밍 사면은 뽀득뽀득 하니까 또 재밌게 마지막 날이고 하니까 재밌게 타봅시다.
예, 알겠습니다.
더 갑시다.
예.
<laughs>